이것만 먹어도 사실은 그 신령님의 그 기운을 받은 상태에서, 그러니까 뭐 복을 받은 상태에서 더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. 뭘 먹어야 되는 건가 궁금하죠. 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이제 봄이다 보니까 재물운을 좀 상승시키고 좀 운수를 좀 올릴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좀 있을까요?
봄의 기운은 사실 굉장히 좋습니다. 왜 봄의 기운이 좋냐면 따스한 햇살, 봄 햇살이라 얘기하잖아요. 그건 이제 양기가 이제 시작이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좋다라고 판단되고요. 이게 이제 양기가 시작이 되면은 당연히 신령님의 기운도 북돋아 주는 시기가 봄이에요. 오죽하면은 이제 무속인들이 꽃놀이라 해가지고 이 사월달이나 뭐 삼월달, 오월달 요 시기에 진적을 합니다. 예, 진적이라는 건 신령님을 위한 이제 굿, 또 신령님을 위한 일이라 말하는데요. 기운이 좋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하듯이 이 봄의 기운을 잘 활용한다라면은 우리가 충분히 재물도 풀리고 막힌 기운이 나아지면서 훨씬 더 재미지고 잘 살 수 있는 길이 시작되는 게 또한 사월달입니다.
음,
물론 가장 좋은 방법이야 이제 뭐 신령님의 힘을 이용해서 뭐 굿을 하신다거나 아니 뭐 기도를 하신다거나 그러면 뭐 좋긴 하겠죠. 근데 뭐 사람이라는 게 누구나 다 뭐 굿을 할 정도의 여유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, 당연히.
맞아요.
그래서 돈이 많다 적다의 개념이 아니라 그래도 내가 적은 비용이라도 만약에 내가 도움이 된다라면은 이때가 굉장히 신령님의 힘이 세지고 좋고 굉장히 활발한 그 기운이 넘치는 시기에 이런 기운을 받은 상태에서 이것만 먹어도 사실은 그 신령님의 그 기운을 받은 상태에서, 그러니까 뭐 복을 받은 상태에서 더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. 뭘 먹어야 되는 건가 궁금하죠. 네. 꽃이 피고 지고 떨어져 있죠.
네, 그쵸.
그러면 그 꽃 같은 거 떨어진 거를 잘 이렇게 갖고 오세요.
음,
어, 갖고 오셔서 이제 집에서 깨끗하게 좀 씻, 씻어야겠죠, 당연히. 예, 씻으신 다음에 밀가루 풀어서 꽃을 싹 뿌려요.
음,
아, 그러면은 그게 뭐냐? 화전이잖아요.
화전이요?
네, 꽃 화자 써서 화전이라 말하죠.
아, 음,
네, 그거로 그냥 뭐 세 개를 드시든 다섯 개를 드시든 봄에 활기차고 생기가 넘치는 봄 햇살 따뜻한 받은 그 양기가 가득한 그 꽃에 전을 해서 먹게 되면 복이 들어옵니다.
어, 너무 좋은데요.
아, 너무 쉽죠? 그 나는 화전하기도 귀찮다. 그러면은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. 화전 파는 데가 어디 혹시 있나? 예, 근데, 어, 그런 거보다는 기왕이면 내가 좀 어떻게 좀, 어?
아, 어, 네.
좀 정성 좀 들여야 되니까. 그렇게 해서 뭐 잠깐이라도 화전을 드시면서 막혔던 기운이 풀린다라면은 지금 당장 꽃 구경 가서, 예, 꽃 가져오셔가지고 화전이나 부쳐 먹자.
음,
화전에 막걸리는 최고의 술이 되겠죠. 예, 이렇게 궁합이 맞는 음식도 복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. 행복하고 잘 사는 지름길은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일상에서 찾으신다면 충분히 우리가 복을 받아서 잘 갈 수가 있는 거죠. 예, 벼락대감이었습니다.